호박 부침의 반죽을 해보겠어요. 재료는 밭에서 난 호박, 그 다음에 양파 썰었어요. 이 당근은 <clears throat> 색깔만 담당합니다. 그 다음에 고추 이렇게 네 가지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야채를 다 썰은 다음에 부침가루, 시중에 나온 부침가루를 넣으세요. 그리고 달걀 하나를 <laughs> 톡 하고 넣으세요. 그리고 물을 넣습니다. 그리고 섞어요. 잘 섞어주시고 달걀은 안 넣어도 됩니다. 달걀을 넣으면 조금 더 바삭하게 부쳐져요. 혹시 물의 양이 너무 많으면 가루를 더 넣어주시면 되고, 가루가 너무 많아서 뻑뻑하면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반죽을 마쳤습니다.